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유월 십오일 속회공과 민수기, 민수기 삼십 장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민수기는 지난 시간까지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죠. 아, 민수기에는 약 한 삼십팔 년, 길게는 삼십구 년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근데, 어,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 그리고 삼십 장의 내용은 역사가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각종 절기 또 제사 때 쓰이는 제물에 대한 규례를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서 얘기하셨고, 그리고 삼십 장에서는 서원에 관한 규례들을 말씀을 하십니다. 어, 서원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는데 비교적 자세히 그 규정을 말씀해 주시죠. 어, 서원은 강제된 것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서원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 어떤 주시는 감동이 있을 때 서원을 하게 되는데, 어, 서원을 하게 됐을 때 그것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죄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서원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그 상황에 대한 규례들을 비교적 상세하게, 특별히 여자들이 서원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이행에 대한 규정을, 어, 삼십 장에서 잘 설명을 하고, 어, 있습니다. 어, 말씀 나누기를 통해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면 일 번 문제, 하나님께 서원했거나 결심하고 서약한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명령하셨나요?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어, 서약을 하였으면, 어, 서원을 여호와께 서원하겠다고 결심하고 서약을 했으면 깨뜨리지 말아야 되고 말한 대로 다 이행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한나가, 어, 아이를 달라고 기도하죠. 그때 서원하여 기도합니다. 아이를 주시면 이르-, 이렇게 하겠다. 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고 하나님은 아들을 주셨고 그 주신 아들을 젖을 떼자, 어, 실로에 있는 엘리에게 맡긴 것을 보게 됩니다. 서원한 것을 이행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서원을 하면 그것은 반드시 지켜 행해야 됩니다. 행하지 않으면 죄가 됩니다. 그래서 다 지켜 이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 아내의 서원 불이행에 대한 책임을 남편이 감당하게 하셨나요? 자, 여자들이 또 특별히 아내가 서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에, 남편이 아내의 서원의 내용을 알고 그것을 그대로 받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아내가 이행하지 않으면 어, 그것은 남편들에게 죄가 됩니다. 그러니까 공동의 책임이 되는 것이죠. 부부가 같이 책임을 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내의 죄를 담당해야 할 것이니라 십오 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고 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여자들의 서원의 경우 여자들은 늘 이렇게 좀 종속적인 존재를 보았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그래서 시집가기 전에는 아버지가 가장이니까 아버지에 종속되어 있죠. 어, 어떤 여자가 어, 어떤 감동이 있어서 하나님께 서원을 했을 경우 어, 그 내용을 아버지에게 얘기하게 돼 있고, 아버지가 그 내용을 듣고 그 서원을 인정을 해주고 그대로 침묵하면 음, 그것은 그 여자가 반드시 어, 어, 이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아버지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결혼을 하면 남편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서원을 하기 전이나 또 했거나 그랬을 경우 남편이 허락이 있어야 되고, 또 어, 결혼하기 전에 그걸 해서 이제 결혼을 결혼이 된 경우에도 남편에게 그 서원한 사실을 얘기했을 때 남편이 그건 무효하다, 또는 딸이 아버지에게 얘기했을 때 아버지가 그건 무효하다, 허락 그 서원을 무효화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남편도 아버지도 어, 그 얘기를 듣고 무효화시키지 않으면 그것은 반드시 이행을 해야 되고, 이행하지 않으면 죄가 되는데 그 죄는 어, 가, 아버지 또는 남편이 같이 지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 가부나 또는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은 다릅니다. 그래서 자신이 책임을 지는 것이죠. 어, 아버지가 없고 가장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부나 이혼당한 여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장이기 때문에 본인이 서원할 수 있고 그 서원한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어, 있습니다. 정리해 얘기하면은 결혼하기 전에 어, 싱글이었을 때는 아버지, 가장, 가장의 주인인 가장인 아버지의 허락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책임은 아버지도 같이 지게 되게 되는 것이고, 결혼해서는 남편, 남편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남편이 그 어, 책임을 같이 지게 되어져 있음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말씀 다지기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분 앞에서 언행을 조심하고 신실한 삶을 살게 하시고자 서원에 관한 규례를 제정하셨습니다. 결혼으로 한 몸 된 부부는 서원을 하고 이행하는 일에서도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진정한 남편이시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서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하나도 어김없이 완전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지키지 못한 서원을 남발해서는 안 되고 자신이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입니다. 아멘.